국내 최초 18명의 현직 선생님들이 직접 개발하고 집필한 교과세특 탐구주제 바이블! 안녕하세요 여러분, 캠퍼스멘토입니다. 최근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교과세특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교과세특은 교과 수업에 관련된 자기주도적 탐구활동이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학생들 어떤 탐구 주제를 설정해야 될지 막막하실 거고요. 선생님들도 학생들 개개인에 맞는 적절한 탐구 주제를 제시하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캠퍼스멘토와 모야 컴퍼니가 선생님들과 학생들을 위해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짜잔! 이 책은 대학의 계열 및 학과에 맞는 교과별 탐구 주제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먼저 대학의 학과를 인문, 사회, 자연, 공학, 의학, 예체능, 교육 이렇게 총 7개의 계열로 나눴고요. 2015 개정 교육과정의 핵심 과목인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군 총 58개 과목의 성취 기준을 분석해서 계열별 대표 학과에 적합한 탐구 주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직에 계신 18명의 선생님들께서 직접 개발하고 집필한 엄선된 주제들이며 그 개수가 무려 4053개. 무려 4053개나 되는데요. 이 책 한 권으로 고등학교 3년 내내 교과세특 탐구주제 걱정은 끝! 우선 1권은 인문, 사회, 자연 계열로 구성되어 있고요. 2권은 공학, 의학, 예체능, 교육 계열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인문 계열을 예를 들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타이틀을 보시면 관심 계열과 교과군의 이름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하단에 세부 과목명과 탐구 주제의 핵심 키워드가 나와 있습니다. 체크박스를 활용하여 관련 키워드를 알고 있는지 여부를 체크해 볼 수도 있네요. 그 다음에 영역, 즉 해당 과목의 단원별 성취 기준이 잘 정리되어 있고요. 성취 기준을 토대로 다양한 탐구 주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관련 학과들이 기재되어 있으니 학생의 희망 전공과 관련된 탐구 주제인지 바로바로 캐치할 수가 있겠네요. 다음은 활용자료의 유의점입니다. 탐구 주제를 활용 시 참고해야 할 점들이 제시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모란에 탐구 주제와 관련된 내용을 자유롭게 적어보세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캠퍼스멘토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드리기 위해 영혼을 갈아 이 교과세특 탐구주제 바이블을 제작하였습니다. 교과세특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영역인 만큼 이 책을 적극 활용하시어서 여러분들의 효율적인 입시 생활과 진로 탐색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